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밤도 잘 주무셨지요? 벌써 이번 주가 마지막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6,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아멘. 사도행전 16장은 이제 2차 전도여행의 시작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가 요한의 문제 때문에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구브로로 떠나고 이제 바울과 실라는 교회의 파송을 받아 2차 전도여행을 본격적으로 떠납니다. 1절에 보니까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여러분 루스드라 기억나시죠? 바울이 선교 현장에서 가장 혹독한 그러한 핍박을 받았던 곳입니다. 돌로 맞아 죽을 뻔했던 지역이 바로 루스드라인데 5년여 만에 다시 그 지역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바로 가장 혹독했던 그 지역에서 바울의 평생의 동역자요 영적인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바나바와 헤어졌지만 바울은 실라라는 또 다른 동역자 그리고 디모데라는 영적 아들을 만나서 새로운 동역을 시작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함께 동역하게 하시지요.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일하게 하십니다. 디모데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였다. 또 외조모는 로이스 역시 믿는 여자였습니다. 믿는 유대인 여인이 이방 땅에서 이방인과 결혼하여 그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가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여러분 들어서 알겠지만 유대인의 전통은 모계를 따릅니다. 아버지가 유대인일지라도 아버지가 이방인 여인과 결혼하면 그는 이방인이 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이방인일지라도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이제 그들은 유대인으로 이제 쳐주게 되는 것이죠. 2절에 보니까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그의 평판이 칭찬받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물론 사람의 인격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보다 더 깊고 심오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다가 아니지요. 그렇지만 평판을 무시하는 것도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평판이라는 것은 제2의 인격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불리는 것입니다. 평판은 쌓기는 힘들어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 중에서 늘 평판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요셉도 다니엘도 칭찬받는 자였더라. 예수님도 어린 시절에 사람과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였다. 이러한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디모데후서에서 어떤 감독이라든지 집사를 뽑을 때에도 사람들의 평판을 들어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을 다 앎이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앞서 15장의 할례 문제로 인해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clears throat> 열렸던 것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디옥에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이방인은 할례가 필요 없다라고 결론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이방 땅에서 디모데에게 와서 이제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왜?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지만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기에 어찌 보면 유대인의 정통을 지키기 위해서 또 할례를 행합니다. 이방 땅이기에 할례가 필요 없다 할지라도 고린도전서 9장 20절을 보면은요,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 역시 어머니의 유대인인 어머니의 밑에서 태어나서 한 사람의 유대인이라도 더 얻고자 유대인의 전통을 따라서 할례를 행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따른 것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따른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의 동역자로서 이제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접근할 수 있는 이중 언어를 쓰는 디모데라는 그 귀한 사역자를 얻게 됩니다. 4절 5절을 보면은요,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할례는 폐하되 대신 15장 20절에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좋으니라고 하는 이 권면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서 이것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도덕적인 그런 규례를 그들에게 붙여줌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이 이방인들 사이에서도 또 이방에 있는 그러한 예수 믿는 공동체 사이에서도 이제 큰 믿는 자로서의 정체성이 생겨나가는 것이죠. 6절을 보니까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원래 처음 제2차 전도여행의 목적은 1차 전도여행 때 들렸던 도시들을 다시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것이 어떤 방법으로 전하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죠. 단지 우리는 전에 가려고 했던 그 도시를 다시 방문할 수 없도록 무언가 막아놓고 있구나라고 추측할 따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경로를 거쳐서 1차 전도여행 때 갔던 도시들을 방문코자 하니까는 7절에 다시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두 번째, 첫 번째는 6절에 성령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7절에도 예수의 영이 똑같이 성령이지요. 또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비로소 하나님의 뜻과 바울의 사역에 충돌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성령이 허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막히는 여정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일을 그렇게 추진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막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작정했던 그 일을 실행코자 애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바울의 사역에 그 바울을 새로운 방법으로 이끄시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9절에 이제 세 번째 밤의 환상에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결정적으로 이제는 환상을 통해서 세 번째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왜 환상을 보여주시겠습니까? 그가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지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꿈과 환상은 믿음이 좋아서 부르짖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할 적에 믿는 자에게 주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 가장 좋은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분별하는 것이죠. 성령의 뜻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세웠던 계획과 뜻에 이제 그것에 익숙해지고 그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둔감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을 지닌 자라 할지라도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지 못하는 이러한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길을 가면서도 깨닫지 못하니까는 마지막 방법으로 그의 길을 바꾸시기 위해서 주신 방법이 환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깨닫는 것이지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미리 계획되고 작정된 길을 포기하는 것이 이토록 세심하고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항상 자기의 길을 포기해야 하는 그러한 것을 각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자신의 계획과 뜻에 갇혀 있으면 결국 하나님의 뜻에 둔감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선한 뜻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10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바울 한 사람의 그런 그 깨달음이 아니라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적에 우리가, 이때 이 우리는 누구이겠습니까? 누가 지금 이 글을 쓰는 것입니까? 바로 누가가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했던 실라와 누가와 디모데 그 무리가 다 같이 바울의 의견을 듣고 나서 아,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분별이라는, 영적 분별이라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 바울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했지만 성령께서 한 번, 두 번 말씀해 주셔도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이제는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환상을 통해서 바울이 이제 혼자만 주장했으면 또 이 공동체가 얼마나 분열이 일겠습니까? 그런데 그와 함께했던 동역자들이 그것을 인정하였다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공동체가 인정하여서 이제는 함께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토록 분별은 나의 깨달음도 중요하지만 공동체를 통해서 인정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내 뜻을 주장하기보다는 만약 나에게 주신 것이 참이라면 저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공동체적으로 함께 분별하는 것이 영적 분별의 큰 기둥이고 또 방향입니다. 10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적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이 인정함이로라의 뜻에 어떠한 뜻이냐면 격렬한 논쟁 끝에 설득당하다, 또 다른 말로는 자신을 포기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에 걸친 성령의 설득 또 환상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내가 설득당했다, 나 자신을 포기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하고, 그래서 직행하였다. 이 드로아에서 사모드라게까지의 여정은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약 5일간이 걸리는 긴 먼 여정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공동체적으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인정했더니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온전히 직행하여서 그 길로 갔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한번 우리가 깨닫는 것은 어렵지만 한번 깨닫고 인정되었을 적에 행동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이 바로 이들의 사역의 열심이요 순전한 그러한 그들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 같은 신앙인도 하나님의 뜻에 둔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많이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될 것이, 내 뜻이 아무리 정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나 자신을 굴복할 수 있는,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 그리고 나의 자신의 개인적인 그러한 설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인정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기다리고 합심할 수 있는 마음, 하나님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 공동체 사역의 무리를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함께하게 하시고 동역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동역의 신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다른 몇 사람이 함께 동역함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역이 필요하고 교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오늘을 사는 여러분들의 삶에, 가정에, 교회에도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16장 말씀을 통하여서 사도행전의 그 제2차 전도여행의 시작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나바와 떨어졌던 바울에게 디모데라는 새로운 일꾼을 붙여주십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최고의 일꾼을 적당한 때에 붙여주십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또 주의 일을 행하길 때 참으로 필요한 일꾼들이 아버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꼭 맞는 때에 또 꼭 맞는 일꾼을 보내주실 줄로 믿고 늘 주님 앞에 충성하기 원합니다. 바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둔감하여서 두 번씩 성령이 나타나서 그 길을 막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길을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서 그를 결국 마게도냐 땅, 유럽의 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역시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그 뜻을 온전히 분별하지 못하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늘 말씀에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성령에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주장하기보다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한 길을 걸어가기에 동역하며 또 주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은혜가, 기적이, 역사가 동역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부를 찬양은 내려놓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가다가 순간순간 또 나의 뜻이 주의 뜻보다 강해지고 주의 뜻을 분별하지 못할 때마다 힘써야 될 것, 나를 버리고 주의 길을 가는 것, 주의 뜻을 분별하는 것, 찬양 함께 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길을 바로잡는 시간 되시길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실게요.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음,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나를 버리고 그의 길을 가는 것 세상 그 무엇보다 어려운 내려놓을 내 안에 예수 그분만 생각할 때 하늘의 그 손이 일하시네. 그분의 마음, 그분의 시선, 그분의 원하심을 내 맘에 두는 것, 십자가 그 길 그곳에 나설 때에 주님 나를 통해 일하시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를 살리신 그 사랑, 하늘의 모든 영광 다 내려놓으신 내 삶도 그렇게 내려놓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 가렵니다. 아멘.